대충 상황. 유리가 영어 단어를 모름. 근데 좀 많이 심각하게 모름. 그래서 퉁퉁이의 제안으로 인해 반강제로 단어를 외우게 됨. 십 단어만 외우자 우리.
오키.
단어 딱 열 개야.
캬.
연필이 영어로 뭘까?
Pencil.
우리 쉬운 거부터 차근차근히 해나가자. 스펠링.
Pencils.
어?
우히히.
널 어쩌면 좋니? 일 번 연필? 뭐야?
Pencil.
영어로.
Pen. Slessel Jeningish. Cridil Jukshifixi.
어? 이 번 지우개.
일회이종.
영어로.
Yai.
하. 삼 번 가위.
싹둑싹둑.
Sagduk.
아니. 사 번 펜. 이건 솔직히 알겠지?
쉬어가는 타임.
아니, 지금 다 틀려놓고 뭔 쉬어가는 타임. 하나라도 맞으면 봐줄 테니까. 이건 솔직히 맞추자. 캬.
Pen.
됐다. 드디어 한 문제 맞았다.
후하하하하하하. 난 역시 대단하다고.
후하하하 할 거 아니거든요.
쩔었다.
지랄한다.